군인도 노동자군 월 200면 재명리 마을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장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후보 선거 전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싸이월드 1촌 글 한 줄 남기는 것처럼 페이스북에다가 한 줄 두 줄씩 남기는 것으로 선거 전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 폐지, 병사 월급 월 200만 원, 비과학적 방역 패스 철회, 9시간 영업 제한 철회. 이건 정책이나 공약이 아니라 그냥 선거 전술입니다. 왜냐하면 저걸로 뭘 판단할 수가 없어요. 아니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성가족부 폐지 논의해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 여론도 높고 정부 개편도 해야 될 때니까 그럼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하겠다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여성가족부 폐지라고 말은 하는데 새로운 부처를 신설하는데 가족 얘기는 하지만 여성 얘기만 빼겠다? 그럼 여성 관련된 법들은 어느 부처에서 어떻게 다룰지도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부처가 있어서 문제가 아니라 그 부처의 근거인 그 법이 있어서 문제인데 법은 놔두고 부처만 없애면 되겠다? 이게 맞는 이야기일까요? 병사 봉급 200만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보름 전까지 이재명 후보가 2027년까지 모병제로 일부 전환하면서 병사 월급을 200만 원으로 올리겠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포퓰리즘이라고 무지하게 씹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공식 논평도 나왔습니다. 그래놓고 자기가 병사 봉급을 왜 200만 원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해줍니다. 그때는 왜 이재명 후보를 씹었고 지금은 왜 자기는 맞는지 이걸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보름 사이에 왜 판단이 달라졌는지 알아야 유권자들이 아 이건 이래서 이렇구나 라고 투표를 하든 말든 방법을 정할 거 아닙니까? 국민이 무슨 자극을 주면 반응하는 동물입니까? 정부와 생각을 밝혀야 판단을 하죠. 계속 그렇게 해보십시오. 얼마나 가나. 우리 국민은 그렇게 바보가 아닙니다. 12월 25일에 국민의힘 선대위의 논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 달도 안 된 논평인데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보시죠. 이재명 후보의 아니면 말고식 국방공약 속을 국민 없다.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포장은 화려한데 실현 가능성이 의문인 빛 좋은 개살구다. 선택적 모병제 얘기하면서 이재명 후보는 이를 2027년까지 200만 원으로 인상하겠다고 한다. 4년 후엔 하사와 병장의 급여가 비슷해져서 굳이 복무 기간이 긴 하사를 선택할 이유가 없다. 이 후보의 공약의 가장 큰 문제는 예산이다.
국방 분야의 포퓰리즘이자 아니면 말고식 공약이다. 자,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병사 월급 200만 원을 가지고 거품을 물었던 게 국민의힘입니다. 이래놓고 갑자기 페이스북 한 줄 틱 던지면 끝나는 얘기입니까? 이제라도 200만 원, 일단 이재명 후보의 공약을 그대로 베꼈다고 하더라도 어쨌거나 동의했다는 데 대해서는 높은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는 여러분들을 자극하면 반응하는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설명하고 설득해야 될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재명 후보가 하는 얘기는 무엇인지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선택적 모병제를 도입하고 징집병을 15만 명으로 단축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징집병과 기술집약형 전투 부사관 모병 가운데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군의 전문성이 요구되는 분야에는 징집병 대신 기술집약형 전투 부사관과 군무원을 배치하겠다는 겁니다. 모병을 통해 전투 부사관 5만 명을 증원하고 행정, 군수, 교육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군무원 5만 명을 충원하겠다는 겁니다. 인구가 자꾸 줄어드니까 필요한 일이죠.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급여를 단계적으로 인상해 2027년 병사 월급 200만 원 이상을 보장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원희룡 정책본부장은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즉시 200만 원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하겠다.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아니고 모레도 아니고 즉시입니다. 반면에 2027년까지 이재명 후보는 단계적 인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병제로 대체가 한순간에 뒤집어서 될 수 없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점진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예산은 4조 4천억 원, 자연 증가분, 그리고 기존 일부 예산을 줄이면 충분히 전환하고 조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재명 후보의 판단입니다. 윤석열 후보님, 예산을 추계하려면 본인의 공약인 징병 감축을 포함해서 얼마의 군사를 줄일 것이고 월급을 어떻게 늘릴 것인지를 설명을 해줘야지, 대강 5조 5천억 원 더 있으면 된다, 이거 쓸데없는 데서 돈 뺏어서 주면 된다, 이렇게 말하고 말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자, 윤석열 후보 과거의 발언 한번 보겠습니다. 멀지도 않은 과거입니다. 2021년 9월 30일에 예비역 장성들을 만나서는 사실 공약을 설계할 때 군 최저임금 이야기가 나왔지만 전문가들이 현실적으로 실현하기 굉장히 어렵다고 해서 구체적인 정책으로 못 만들었다라고 그 당시에 실토했는데 갑자기 바뀐 겁니다. 임금을 올리는 것보다 그 비용으로 군 장병 의식주를 업그레이드하고 교육 지원을 통해 병영에 지원하면 장병들의 생활이 더 나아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자, 이렇듯 윤석열 후보의 공약은 앞뒤도 없고 갑자기 바뀌고 언제 무엇을 할지 모릅니다. 이재명 후보는 2027년까지의 단계적 전환을 약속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누구의 공약을 신뢰하시겠습니까?
자, 오늘은 군인도 노동자군 월 200면 재명리 마을방송 통해서 윤석열 후보가 얼마나 엉터리로 공약을 만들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방송 끝!